2024년 5월 25일 오후 1시에 에릭슨 차트 분석 들어갑니다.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에릭슨입니다. 이 회사가 불현듯 생각이 났냐면, 제가 요때 그 주식 카페에서 요때 주식 주가가 막 올라가기 시작했을 때 언급을 했었어요. 근데 주가라는 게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빠지잖아요. 근데 어떤 분이 댓글로 에릭슨 어떻게 됐냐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 에릭슨을 샀대요. 제가 에릭슨에 대해서 이렇게 차트 분석했을 때. 근데 쭉쭉쭉쭉쭉 가주면 좋은데 그 회사 상황에 달린 거죠. 그래서 에릭슨이라는 회사가 통신회사인데 상태가 어떤가 하고 뉴스를 검색을 해봤더니 이 중국에서 뭐 240명 해고하고 한 달 전에 잘 나가는 화웨이 기세에 눌렸나 에릭슨 중국서 240명 해고, 뭐 인력 줄이고 또 줄인다, 에릭슨 델 작년 이어 올해도 감원. 아무튼 중국 기업들한테 좀 눌리는 게 문제죠. 근데 이제 미국에서 그 미국의 그 제일 큰 그 통신회사가 AT&T잖아요. 근데 그 회사가 에릭슨을, 그러니까 노키아하고 AT&T 네트워크 3분의 1 담당해온 노키아하고 계약을 해지하고 에릭슨을 통신사업자로 네트워크 사업 확대를 한대요. 에릭슨은 통신사업자로 네트워크 사업 확대. 그러니까 AT&T하고 협업을 하게 됐대요. 미국 3위의 모바일 통신회사인 AT&T가 140억 달러 규모의 미국 무선 네트워크 현대화 프로젝트의 파트너로 스웨덴 에릭슨사를 선택했다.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기존 AT&T 네트워크 사업의 3분의 1 담당하던 노키아는 AT&T와의 사업이 완전히 종료돼 갖고 미국 내 사업 전반이 위기를 맞게 됐대요. 노키아는 그렇게 됐고, 에릭슨은 이제 또 좋아지게 된 거죠. 그래서 노키아 주가는 이때 뉴스가 이제 작년 12월 달인데 폭락했는데, 에릭슨이 그렇다고 막 바로 주가가 좋아지는 건 아니고 잠깐 이렇게 요때 아마 그때 AT&T하고 계약을 했을 때 그때 약간 전망을 좋게 봐가지고 요때 오른 것 같아요.
12월 달에. 그러다가 이제 우여곡절이 있겠지만 바로 좋아지지 않고, 이게 차트상으로 보면 이게 바닥 다지죠. 바닥 다지. 주가가 크게 차트를 확대해 보면 이렇죠. 주가가 요때는 진짜 고점이었네요. 얘가 코로나 때는 다 고점이죠. 이따가 내리다가 이랬다 올랐다가 다시 지금 내려왔잖아요. 굉장히 많이 내려온 상태고, 요게 한번 양봉이 나와줬지만 가지 않죠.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제 쌍바닥이에요. 쌍바닥. 제가 자주 언급하는 게 쌍봉하고 쌍바닥이에요. 그러니까 쌍바닥이 나오면은 이제 횡보가 어느 정도 완전히 횡보가 끝난 건 아니고 진행되고 있다라고 봐야죠. 여기 이평선 보면은 파란 선이 20선이에요. 초록선이 60선이고 분홍선이 120선입니다. 120선입니다. 근데 적어도 요 20선 위로 올라와야지 이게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. 지금은 바닥 다지기예요. 그럼 주가가 만약에 오르면 어디까지 오르냐? 여기까지는 오릅니다. 얘가 지금 주가가 지금 5.86이잖아요. 7.46까지 오릅니다. 한 40%는 오를 수 있다고 봅니다. 40%. 일봉 볼게요. 일봉 좀 올라왔네요. 여기 보세요. 정배열이죠? 정배열에도 다시 역배열로 바뀔 수는 있지만, 이게 그래서 월봉하고 주봉이 중요한 거예요. 여기 마지막 월봉의 시가 5달러를 이탈하지 않으면 결국 여기 7.4달러까지 갑니다. 여기를 넘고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아시겠죠? 에릭슨은 잘 발전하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